우리 나짱은 지금 주차 중입니다. 진짜 운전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이제. 저희 밥 먹겠습니다.
먹자 먹자. 이 드레싱이 맛있어.
잘 먹네.
응. 제 상태는 어때?
아주 괜찮아.
응.
아주 좋아. <laughs>
오빠가 설사를 어제 했는데 <laughs> 그 이유가 비싼 영양제였어.
근데 나도 진짜 소름 돋았어.
내가 오늘 것도 샀는데 뒤를 보니까 이런 증상이 나오는 사람은 뭐 주의해주세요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
나 읽어보고 아, 오빠다.
<laughs> 저는 기본 우동을 시켰고요. 나짱은 유부를 좋아한다 그래서 유부 우동을 시켰습니다. <laughs> 뭐라고? 뭐? <laughs> 베이글 먹을래?
응, 백을 살래. 아, 어떡하지?
난 다 괜찮아.
오빠 안 줄 거야.
뭐라고?
오빠 안 줄 거야.
나 왜 안 주는데?
오빠 어니언 그 마늘 같은 거랑 토마토 베이스.
응. 난 마늘.
오빠 안 줄 거야.
알았어.
<laughs> 나 3개 사야겠다.
아니야, 두 개만 사, 두 개.
아, 먹을 수 있어.
아니야, 못 먹어, 못 먹어.
내일 먹어도 되잖아.
깜빡 아니고.
돌아갈 때.
알았어, 알았어.
F F.
시, 둘, 시.
짠.
나짱이 원하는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아니, 저희가 원하는 아이스크림. 아, 케이크 샀습니다.
우리 케이크집 진짜 몇 개 돌아다녔지?
<laughs> 케이크집만 세 군데 돌아다녔어요.
응.
아니, 백화점만 세 군데 돌아다녔.
백화점만. <laughs> 응.
백화점만 세 군데 돌아다녀.
근데 뭐 비교해서 알았던 거지. 하나만 샀으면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도 없었을 수도 있으니까.
잘 샀다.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중에 저녁 먹고 엄청난 썰을, 엄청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거는 아닌데 저희한테는 좀 별거여가지고 저희한테는 좀 뭔가 처음 일어난 일이어서 일단 밥 먹고 오겠습니다.
응. 응.
저는 계란을 좋아해서 계란.
<laughs> 카르보나라.
나짱은?
나는 시소.
아, 시소.
크림 파스타.
크림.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자. 이타다키마스. 저희가 아까 중대 발표를 하나 한다고 했었는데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오호리 공원에 갔습니다. 갔는데 왜? 아, 이구나. 오호리 공원을 갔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크게 싸웠어.
근데
1시간 넘게 싸웠어. <laughs>
<laughs> 한 시간 넘게 싸웠어요.
한 번 싸웠다가 갔다가 걸었다가 다시 멈춰서 싸우고, 걸었다가 멈춰서 싸우고.
<laughs>
<laughs> 그랬지?
그렇지. 저희가 뭐 소리 크게 내고 싸운 건 아니고 그래도 오리공원에서 잘 풀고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좀 쉬어야겠다 하고 생각해서 방에서 저희가 좀 쉬었습니다.
응.
나짱은 이제 언니랑 좀 연락하고 가족들이랑 연락하고 있을 때 저는 할 거 없어가지고 유튜브 댓글이나 한번 볼까 해가지고 <laughs> 댓글을 한번 딱 열었는데 구독자분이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오호리 공원 맨 처음에 가기 전에 우동집을 갔거든요. 거기가 가자마자 웨이팅이 있었어가지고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기다리려고 앉은 순간에 나가시는 분이 계셨어. 근데 아마 그분이 댓글을 달아주시는 거야.
저희 처음이에요. <laughs> 진짜 이건 저희 완전 중대 발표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우리.
저희 다툰 거 혹시 본 게 아닐까, 오리공원에 가셨으면 저희를 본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저희가 티격태격 주먹다짐하고 싸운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살짝 불안하네요.
좀 걱정돼.
<laughs> 이런 모습으로 보니까. 아무튼 그래도 저희를 보신 분이 처음으로 나타나셔가지고 뭔가 기분이 좋네요.
응, 응, 응.
항상 조심조심 하면서 다녀야겠습니다.
<laughs> 맞아.
<laughs>
<laughs>
저희는 아무튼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저희를 또 알아봐 주시는 분이 있으시면 나짱한테 말 걸어주세요.
말 걸어주세요. <laughs> 왜 나한테요?
그럼 나짱이 어떻게 반응해 줄지 모르겠지만 네, 반응을 해준다고 합니다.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비가 와가지고 비가 오지만 비 뚫고 크리스마스를 즐기기 위해서.
우리가 만약에 이 단어를 안 썼으면 비 맞았네?
응. 그러니까.
응.
응.
ワインやドイツビールと最高の組み合わせとなるトルネードソーセージをメインに販売している。
뭐 먹을래?
근데 나짱 와인 먹기로 했잖아.
안주도 있어야 돼.
안주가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기 말고 저쪽 안쪽에 더 들어가면 더 있지 않나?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없는데 맞지?
<laughs> 어?
여기지?
아, 여기가 크리스마스. 어, 잠깐만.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 맞지? 다른 데 아니고.
어제는 좀 뭔가 다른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크다고 근데?
그러니까. 좁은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거도 훨씬 좁아가지고 막 끊겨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랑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여기 맞아? <laughs> 여기도 하고 다른 데에서도 하나?
좀 찾아보자. 거기가 좀 찐인데?
오빠 마실 거는 안 사도 돼?
어, 나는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
아, 그래?
네, 저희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盛り上がれたらいいなと思っております。イーシスのライブ1曲しか大きな桜がいますけど
어때? 다시 왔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laughs> 지나가다 어머님 두 분께서 아이스크림을 저희한테 주고 가셨습니다.
받았어.
<laughs>
둘이서 싸우지 말고 먹으래.
아, 그래?
응.
아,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아이.
응. 우리 노래방 갈까?
<laughs> 노래방 갈까? 30분만 보러 가자. 어때? 어, 30분. 저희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고 건전한 가라오케에 왔습니다.
한 명당 30분 600엔인데 플러스 음료하고 한 명당 막 1,000엔 정도 나가네. 그래서 두 명이서 2,000엔 정도.
아, 두 명에서 2,000원이었어?
어.
우와. 일본에서 노래는 꿈도 못 꾸겠다. 진짜.
30분인데.
그러니까 30분인데 음료도 강제네.
아, 그러니까.
빡세다.
먹을래?
나는 이클립스의 소나기.
오빠 가방에서 또 찾았잖아. 기억나?
뭐 사는데?
<laughs> 오빠가 뭐 찾았다고 하고 오빠 가방을 찾았는데 편지를 받은 거야.
어. 아, 내 몰래 다시 봤어? 어.
근데 내가 이번에 준비를 못했고.
내가 몰래 준비했어, 그거는.
아니, 근데 이게 우리 마지막 데이트인데 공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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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빠보다 다른 사람 남을 더 뭔가 신경 쓴다 해서 그때가 좀 뭔가 좀 반성되는 느낌?
음. 됐어?
어?
음.
어? 이제 우리 나가야 돼.
나가야 되네.
어.
이제 어디 가요?
이제 들어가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준비했으니까 같이 먹어야지.
<laughs> 그치 그치.
다음에
응.
재밌게 놀자.
그래. 한국에 와가지고 완전 재밌게 놀자.
고마워.
그래서
짜란.
저희가 이거 샀습니다.
대박이다.
세 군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결국 산.
<laughs> 케이크, 후르츠 타르트.
저희가 이 산타 에디션을 샀습니다.
이거 사탕이래, 오빠.
사탕이야?
응, 귀여워.
먹어봐봐. 아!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참.
어떻게 이거 올려야 되는데.
다시 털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더 불어봐.
어?
뭐야?
<laughs> 밑에 깨졌어.
아, 나 참.
오, 이쁘게.
와, 이쁘다. 근데 촛농이 안 떨어진다.
그러니까.
대박이다.
괜찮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 오랫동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올해도 고생 많았고, 우리 내년에도 잘 부탁하고 행복하게 보내자.
그래, 우리 내년 1월부터 이제 만나니까 1월엔 우리 진짜 잘 지내보자.
응.
하나, 둘, 셋!
같이 후하자. 오, <laughs> 더러워. 뭐가 뭐야.